유럽 여행 설레지만 막상 가보면 이걸 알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싶은 순간들이 꼭 있습니다. 오늘은 유럽 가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7가지 단 1분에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동선 설계입니다. 유럽 도시들은 대부분 구역별 매력이 뚜렷해서 이동 시간을 잘못 잡으면 하루가 통째로 날아갑니다. 둘째, 치안의 온도차. 관광지는 안전해 보여도 소매치기가 상주합니다. 가방 지퍼 하나만 잠가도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요. 셋째, 식당 문화. 물이 유료인 곳이 많고 팁은 지역마다 달라요. 넷째, 교통패스 선택. 유레일, 시티패스 본인 일정에 맞게 고르면 진짜 절약됩니다. 다섯째, 기후 차이. 같은 날씨도 도시마다 체감이 다릅니다. 여섯째, 휴일 파업 일정 확인. 유럽은 파업이 잦아서 일정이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마지막, 사진 스팟 타이밍. 정말 예쁜 곳일수록 아침 저녁이 골든타임입니다. 이 7가지만 준비하면 여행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여행 꿀팁으로 만나요.